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통계청 지표로 울산에 매년 필요한 주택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대부분의 어, 분들이 인구가 줄어드니까 주택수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실 텐데요. <clears throat> 중요한 건 뭐냐면 인구수가 아니라 집은 가구수가 얼마나 늘어나, 늘어나냐입니다. 자, 울산시의 이천십칠 년 혼인 건수는 육천삼백삼십일 호입니다. 육천삼백삼십일 한 건의 <clears throat> 혼인 중에서 어, 자가를 가지고 있다가 혼인하는 경우가 있겠지만 아닌 경우가 대부분일 거라고 보고, 자, 넓게 생각해서 오십 퍼센트만 쳐도요, 삼천, 삼천 가구 이상의 새 집이 필요하겠죠. 자, 이, 어, 이혼 건수는 이천오백십구 건입니다. 자, 그러면 합치게 되면 팔천팔백 건 이상이 되겠죠. 자, 멸실 가구 수가 한 해 평균 울산이 천오백 가구 정도입니다. 자, 팔천팔백에서 자, 줄어드는 가구수 천오백 건을 빼고 계산을 해보시면 팔천 가구 정도가 필요하다는 걸 아실 겁니다. 자, 십팔 년도 마찬가지 혼인 건수 줄어들고 있지만 <clears throat> 오천팔백구십사 건, 이혼, 이혼 건수 이천육백오십팔 건. 자, 이천십구 년 혼인 건수 오천사백사십이 건, 이혼 건수 이천오백삼십사 건. 자, 이천이십 년 혼인 건수는 사천칠백삼십칠 건, 많이 줄었죠, 혼인이. 자, 이혼 건수 이천사백육십 건, 얘도 좀 줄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에 분화된 가구만 해도 칠천백구십칠 가구가 분화가 된 겁니다. 자, 거기다가 매년 평균적으로 천오백에서 천육백 가구가 멸실되는 거니까요. 계산해 보시면 울산에서 새로 생기는 가구 수로 필요한 주택수가 팔천 호는 당연히 된다라는 것을 아시, 아시겠죠? 자, 그러면 각 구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울산 중구 어, 이천십팔 년부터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십팔 년 혼인 천삼십팔 건, 십구 년 구백오십이 건, 이십 년 많이 줄었네요. 칠백구십 건. 자, 이혼 건수 오백삼십팔 건, 사백칠십일 건, 사백팔십이 건. 자, 가장 최근 자료인 이천십 년만 확인하셔도 천이백 가구 이상이 울산 중구에 어, 주택수로 필요하다는 걸 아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구 보셨으니까 울산 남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울산 남구는 자, 남구의 어, 혼인 건수는 십팔 년 천육백육십이 건, 십구 년 천오백사십 건, 이십 년 뭐 줄어들고는 있지만 천삼백구십오 건입니다. 이혼 건수는 육백팔십일 건, 육백팔십구 건, 육백칠십일 건. 자, 그럼 이십, 어, 이십 년을 계산을 해보시면 육백칠십일 건 더하기 천삼백구십오 건이니까 이천육십육 가구가 새로 필요한 수량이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울산 동구를 보겠습니다. 자, 동구 지표는 어, 혼인 건수가 십팔 년 팔백팔십이, 십구 년 칠백삼, 이십 년 육백삼십 건이죠. 이혼 건수는 십팔 년 사백삼십삼, 십구 년 삼백칠십삼, 이십 년 삼백칠십이. 자, 이십 년 건을 보시면 천이 가구가 새로 필요한 주택수가 되겠죠. 자, 동구, 그 다음 북구를 보겠습니다. 자, 울산 북구 지방지표를 보시면 자, 혼인 건수가 십팔 년 천이백사십일, 십구 년 천이백칠십사, 이십 년 천사십칠입니다. 이혼 건수는 사백사십, 사백사십일, 이십 년은 사백사십칠. 이십 년만 기준으로 하셔도 천사백구십사 호가 필요한 거죠, 북구에. 자, 마지막으로 울주군의 통계를 보시겠습니다. 자, 울주군은 자, 십팔 년에 천칠십일 건 혼인 건수, 십구 년 구백칠십삼 건, 이십 년 팔백칠십오 건입니다. 자, 이혼 건수는 오백육십육 건, 오백육십 건, 이천이십 년은 사백팔십팔 건이죠. 그래서 울주군에서도 매년 새로 분화되는 가구가 천삼백 가구가 넘는 가구가 지금 이십 년에 분화가 됐습니다.
어, 제가 평균적으로 어, 총 주택수에서 곱하기 이 퍼센트 정도를 하, 하면 필요한 가구 수가 매년 필요한 공급 물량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요런 통계 지표로도 그 이론이 대충 맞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울산에서 주택 구매라든지 전월세 물량을 찾으시는 분들은 울산에 매년 필요한 가구 수가 팔천 호 정도는 음, 적정 필요 가구 수다라는 걸 확인하시고요. 어떤 질의, 어떤 질의 주택에서 내가 살고 싶은지 그런 것도 생각하시고, 특히 동구나, 동구나 울주군의 경우에는 소형의 낙후된 아파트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물론 울산 중구도 노후, 노후화된 구역이라서 그런 것들이 좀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도 확인하시고, 어, 앞으로 공급 물량이라든지 그런 상황들을 체크하시고 주택에 대한, 어, 임대차든 매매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